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, 아, 차의 필요성이 너무 느껴지더라, 진짜.
제이 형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늦잠이도 그렇고 다 차 필요해.
아, 진짜 차가, 아니, 뚜벅이, 아니, 그러니까 특히나 이게 겨울이나 가을 약간 선선한 날씨였으면 모르겠거든?
음.
여름에 더워 뒤지겠는데 뚜벅뚜벅 걷고 댕기니까 진짜 돌아버리겠더라.
<laughs> 연님은 좀 걸어요.
아, 그치. 아니, 나는, 아, 야, 여러분, 걷는 것도 걷는 건데, 저 되게 택시 타거리도 자전거 타고 다니고 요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 아, 근데, 아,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다.
아.
대중교통 이용해라. 오라버니 그러다 썰려요.
<laughs> 맞아, 아직 오라버니지?
조심하세요. 아,
<laughs> 야, 근데 개새끼야, 니 나 필요할 때 진짜 차 운전해줄 수 있냐 물어보잖아. 미친놈이 저거. <laughs>
저거 뒤질라고 그냥, 씨. <laughs> 아, 죽여볼라, 진짜.
어. <laughs> 야, 쟤도 차 필요할 때, 야, 나는 차 안 사도 <laughs> 나 이사 가든가 해야지. 씨. 김포에 남는 자리 있어, 형? <laughs>
아, 집 좀 알아봐줘?
집 좀 알아봐주면 나 형을 태우고 댕길게.
아, 그래, 하루야, 집도 알아봐주고 대출도 알아봐줄게.
어.
야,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?
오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형 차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러면 나 결국 기사잖아, 근데. 뭐야, 씨발, 잠깐만. 나 혼자 기사를 자처하고 있어.
아, 그것도 그건데, 또, 대출이, 어, 아니야.
아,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이 김포 쪽 기사 가면은 사람 대접해줄 것 같아. 여기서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그냥 기사로 대접을 하고 있어.
아, 존나 웃기네. 아, 기사하면 뭐, 나는 뭐 여러 가지 알아볼 자신 있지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아, 근데 아무튼 간에 나 오늘 조카가 24시간 공주니까.
어.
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. 아, 정말 준내 찰지네.
그 새끼, 저 새끼 뭐야?
잠깐만 기다려봐.
아니, 왜 24시간 곤듀야, 쟤 왜?
<laughs>
쟤 뭐, 나, 내기했다가 쟤 뭐 졌어?
아니, 그냥 지 혼자 공주라고 자처하는 것 같아서 꼴 받아가지고 메시지 고정해버림.
아, 그냥, 아, 아,
어이, 늦잠 공주. <laughs> 아, 저 새끼
곤듀 옹니. <laughs>
음성 지원돼가지고 졸라 웃기네.
곤듀 옹니.
여기 공주 모임인가봐요. 형도 공주잖아.
아이, 닥쳐.
아, 맞잖아. 형도.
아, 난 공수는 아니고 난 뗐을 뿐이야, 이 새끼야, 이씨.
<gasps> 그럼 넷이야? <laughs>
<laughs>
형 말해. 넷이 할래, 공주 할래?
아, 그래. 차라리 공주가 낫지, 씨발.
오케이.
아,
3프리센스 업적 달성.
아, 존나 웃기네.
근데 나 오늘.
아.